어, 오늘은 이제 희년 대부법 어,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구약 성경은 가난한 사람에게 돈이나 양식을 꾸어줄 때는 이자를 받지 말아야 하고, 그 가난한 사람이 그 빚을 도저히 갚을 수 없는 형편일 때는 제칠 년인 안식년에 그 모든 빚을 탕감해 주라고 명령합니다. 이와 같이 안식년이 되면 가난한 사람이 진 모든 부채를 탕감해 주어야 한다는 이 가르침의 이 대표적 본문이 이제 신명기 십오 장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일 절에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매 칠 년 끝에, 곧 안식년에, 제칠 년 안식년에 면제하라. 아, 이제 이 말씀인데요. 여기서 면제하라는 것은 빚을 탕감하라, 이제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면제로 번역된 히브리어 쉐미타, 쉐미타의 동사형은 샤마트입니다. 샤마트. 근데 이제 그 중요한 뜻은 해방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샤마트는 해방하다. 그래서 쉐미타는 해방이라는 뜻입니다. 이, 이어지는 신명기 십오 장 이에서 삼 절에서 이제 샤마트가 두 번 사용되는데, 제칠 년 안식년에 사람을 해방하여 빚탕감을 하라. 그러니까 사람을 해방하여 빚탕감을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처음 사용된 곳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의 안식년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서는 제칠 년 안식년에 땅을 해방하여 쉬게 하라. 땅을 해방하여 쉬게 하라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제칠 년 안식년에 땅을 해방하여 쉬게 하라는 이 말씀, 또 사람을 해방하여 빚을 탕감하라. 여기에 동일한 히브리어가 이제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안식년에 땅을 쉬게 하는 것과 또 안식년에 가난한 사람의 빚을 탕감하는 것이 동일하게 해방의 정신을 담고 있다는 이 진리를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안식년에 땅을 쉼없는 농사로부터 해방하여 땅에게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또한 가난한 사람을 빚의 압박으로부터, 빚의 압박으로부터 해방하여 아, 그 가난한 사람에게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컨대 안식년의 정신은 땅과 사람 모두에 대한 해방과 안식입니다. 아, 신명기 십오 장 이 절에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여기서 독촉하다로 이제 번역된 히브리어 나가스, 나가스란 단어는 단순히 빚을 갚으라고 독촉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빚을 갚지 못한 채무자를 끌고 가서 종으로 부리면서 압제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독촉하다라는 단순한 뜻이 아니라 압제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 나가스라는 단어가 애굽의 바로가 감독들을 통해 히브리인들을 종으로 부리면서 압제할 때 그 감독들에 대해 사용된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안식년 부채 탕감은 단순히 빚을 없애주는 차원이 아니라 출애굽이라는 역사적 사건에 근거한 노예 해방의 차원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안식년에 모든 채권자는 가난한 히브리 사람이 진 모든 빚을 탕감해야 합니다. 빚을 갚으라고 독촉하거나 빚을 갚지 못한 채무자를 끌고 가서 종으로 부리면서 압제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면제로 번역된 쉐미타의 아까 중요한 뜻이 이제 해방인데, 곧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했다는 뜻은 여호와를 위하여 해방을 선포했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히브리어로 하면 라 아도나이입니다. 라 아도나이, 여호와를 위하여 라는 이 말씀은 얼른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만약 이는 가난한 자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했다 라고 하면 이해가 쉬웠을 겁니다. 그런데 가난한 자를 위하여가 아니라 여호와를 위하여 어, 면제를, 해방을 선포했다. 어, 이렇게 이제 아, 돼 있는 거예요. 왜 여호와를 위하여일까요? 여기에 이제 두 가지 심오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빚을 지고 나서 그 빚을 갚지 못해 빚독촉에 시달리며 괴로워할 때 하나님도 함께 고통을 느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가난한 사람이 좌절하지 않도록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데, 이를 위해 하나님은 그 마음을 크게 쏟으시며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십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일 가운데 매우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돌보시는 사역이고, 그 가운데 특히 가난한 백성을 위해 더욱 마음을 쏟으시고 노력을 기울이시며 돌보시는 사역입니다. 이는 마치 목자의 일이 바로 양들을 돌보는 것인데, 그 가운데 특히 힘없고 약한 양들을 위해 목자가 더욱 마음을 쏟고 노력을 기울여 돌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빚을 갚지 못해 빚독촉에 시달리며 괴로워하는 가난한 백성의 고통을 함께 느끼시며 그가 좌절하지 않도록 도우시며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제칠 년인 안식년에 가난한 사람이 진 빚을 모두 탕감해서 그 가난한 사람에게 해방을 주는 것은 빚을 갚지 못해 빚독촉에 시달리며 괴로워하는 그 가난한 사람의 고통을 함께 느끼시며 그를 위해 마음을 쏟으시고 노력을 기울이시고 돌보시는 하나님께도 해방을 드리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안식년의 빚탕감은 빚을 갚지 못해 빚독촉에 시달리는 가난한 사람을 위해 해방을 선포하는 것이자 또한 그 가난한 사람의 고통을 함께 느끼시며 그를 돌보시는 여호와를 위하여 해방을 선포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을 해방하는 빚탕감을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 자신을 위한 해방으로 받아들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에 아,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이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것을 그 가난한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으로 받아들이시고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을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으로 받아들이십니다. 가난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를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로 받아들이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난한 사람을 해방하는 빚탕감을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 자신을 위한 해방으로 받아들이시기 때문에 이 신명기 십오 장 본문에서 모세는 여호와를 위하여 해방을 선포하였다고 말한 것입니다. 둘째, 여호와를 위하여로 이렇게 표현된 것은 가난한 사람을 해방하는 빚탕감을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 자신을 위한 해방으로 받아들이심으로 하나님이 가난한 사람을 위하여 빚을 탕감해 준 사람에게 그의 선행을 갚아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가난한 사람의 빚을 탕감해 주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시리라는 것을 믿고 가난한 사람에게 선을 행하라, 빚을 탕감해 주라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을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 자신에게 꾸어드리는 것으로 받아들이셔서 그의 선행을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의 빚을 탕감해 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우리는 저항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내가 왜 내 손해를 무릅쓰고 가난한 사람의 빚을 탕감해 줘야 하지? 이런 생각이 눈에 보이는 그 가난한 사람만 볼 때는 자연스럽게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난한 사람 곁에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이런 생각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 가난한 사람의 빚을 탕감해주는 내 선행을 바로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그 선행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내게 갚아주시는구나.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교 윤리의 본질입니다. 수평과 수직이 함께 있는 이 십자가처럼 수평적으로 가난한 이웃에게 한 행동은 수직적으로 하나님께 한 행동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가난한 이웃에게 한 행동에 따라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난한 이웃을 위해 베푸는 선행은 곧 우리 자신을 위한 선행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이 단순한 진리를 믿을 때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가난한 이웃에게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진리를 믿지 못할 때 우리는 가난한 이웃에게 선을 행할 수 없습니다. 설령 행하더라도 억지로 행하기 쉽고 남에게 보여서 영광을 얻으려는 잘못된 동기로 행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런 선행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빚을 꾸어준 사람이 그 빚을 꾸어간 가난한 사람을 대할 때 바로 믿음의 눈을 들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하셨기 때문에 가난한 자를 위한 빚탕감을 본질적으로 여호와를 위한 빚탕감이라고 선포하게 하게, 선포하게 하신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을 대할 때 그 가난한 사람을 자신과 동일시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가난한 사람을 위해 선을 행하는 것, 바로 이것이 믿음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지 여부가 바로 가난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에게 선을 행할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에게 선을 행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가난한 자에 대한 선행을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에 대한 선행으로 받아들이실까요? 그것은 바로 그 가난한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극진히 사랑하심으로 자신과 동일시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와 같은 동일시가 신약성경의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도 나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고, 반대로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는 그 관점 기준에 따라 모든 민족에 대한 최후의 심판을 내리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예수님 자신과 동일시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은 모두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가난한 사람을 하나님과 동일시하십니다. 아, 그래서 가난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의 문제는 바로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느냐의 문제이고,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이나 벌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요컨대 안식년 빚탕감은 가난한 사람을 위한 해방일 뿐만 아니라 본질적으로 여호와를 위한 해방입니다. 그래서 안식년 빚탕감은 사회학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본질적으로 신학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가난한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무이자로 빚을 꾸어주고, 그 사람이 도저히 갚을 수 없는 형편일 때는 나중에 그 빚을 모두 탕감해주는 그런 실천을 해야 하고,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선행을 보시고 그것을 나중에 넉넉히 더 큰 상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